두 분 왠지 오늘 진짜 우리영화 제작 보고회 같은 느낌이 있네요. 감독님과 배우분으로 왼쪽입니다. 이쪽부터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내일로 미룰 수 없는 사랑 이야기를 만드는 두 주인공답게 두 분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왼쪽입니다. 시선. 정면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림체가 너무 예쁜데요, 두 분. 네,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. 우리 이설 씨와 서현우 씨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. 네, 우리 영화의 네 분의 주역들입니다. 네, 여빈 씨가 안쪽으로, 예, 네, 네 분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. 서현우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. 네. 이분들이 함께 만들어갈 우리영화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겠죠. 정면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입니다. 남궁민 씨가 몸을 살짝, 그리고 아까 서현우 씨 못했던 포즈 마음껏 하실 수 있게 이제 마지막 기회니까, 네, 뭐 준비 어떤 거 하신 거? 네, 좋아요. 자, 정면 봐주시고요. <laughs> 네 분, 네 분 함께, 네, 네 분이 함께 만들어갈 사랑 이야기. 시선 왼쪽입니다. 화이팅 조금만 이따 할까요? 네, 왼쪽이고요. 네, 아직 못 찍으셨거든요, 우리 기자님들이. 네, 그리고 오른쪽. 자, 이제 그럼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? 서현우 씨 외쳐주시겠어요? 네. 아, 너무 좋은데요. 진짜 파이팅이 넘칩니다. 자, 시선 왼쪽입니다. 그 상태로. 지금 오늘 기자님들이 넓게 앉으셨기 때문에 왼쪽, 정면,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네 분 그 자리에 계시는 상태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영상미의 주인공이죠. 이정은 감독님을 모십니다. 우리 이정은 감독님의 또 아름다운 영상미 느끼셨죠? 네. 박수를 받으며 왼쪽입니다. 함께 왼쪽을 봐주시죠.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요. 제가 우리 영화를 외치면 다 같이 우리영화 파이팅! 시선 왼쪽입니다. 그리고 시선 오른쪽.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해주신 다섯 분 잠시 무대 옆쪽에서 대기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저희 이제 공동 인터뷰를 위해서 무대에 의자와 마이크 세팅 후에.